반갑습니다. 예. 교수님, 예. 근데 지금 관상 선생님께서 우리 패널분들을 보시고, 예.
어, 어. 바로 실시간으로 한번 찍고 들어갑니다. 어, 조혜련 씨한테 가는 건가요?
조혜련 씨 역시 카리스마가 막 넘치네요.
네.
근데 저는 이 조혜련 씨 관상 딱 보니까 손댈 데가 없어요.
오.
미인이라서 그런 게 아니고, 자, 이
괜찮아요.
복 있는 얼굴, 지금 복 있는 얼굴이기 때문에 손댈 필요가 없는 겁니다. 단지 하나 옥에 티라면
어, 바, 바꾼다면,
어, 예, 예.
뭐냐?
바꾼다면.
너무 피곤해서 지금 눈이 충혈이 많이 되어 있어요.
아, 일이 많으셔서.
눈은, 눈은 얼굴 관상에서 오십 퍼센트 이상 올라가는 부분인데 이렇게 눈이 많이 충혈이 된 것은 피곤하거나 건강에 이상이 들어오거나 고민이 많거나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이 좀 마음에 걸리고, 이쪽에 예, 유현상 씨 이마 좋고 눈썹 좋고 코 잘 내려왔고, 그런데 눈이 오십 퍼센트 이상 올라간다 그랬는데 유현상 씨 눈은 제가 선글라스에 가려서 볼 수가 없어요.
아. 유현상 씨. 그렇죠, 예.
혹시 과감하게 우리 한번 음.
어, 어.
벗어줄 수 있겠습니까? 아, 제가 눈을 좀 보고 싶어서 그런데.
딴 데 가서.
어,
저기, 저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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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있네, 저기, 저기 있네.
어, 뭐야, 어. 저기 있네. 잠깐만, 신토불이 그 가수, 배, 배우루 씨 아니에요?
배인우 씨.
아, 이게.
이 선글라스 때문에 복이 많이 나간 것 같아요. 예.
아, 정말요?
이 눈이요. 이게 눈이 참 푸근해 보이는 눈입니다. 예. 약간 이 눈꺼풀이 이쪽에 살 처진 게 사람이 선해 보이고 선량해 보이고 성실해 보이는 거거든요. 그런데 저거 저렇게 좋은 눈을 이렇게 딱 가려버렸으니, 그리고 또 밑에 애교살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부부금실도 굉장히 좋으실 거라고.
어.
그런데 선글라스로 가려버렸으면 그 모든 복들이 있어도 없는 것처럼 돼버리는 거예요.
어. 어떻게, 어떻게.
예.
아이고.
다음 주부터는 좀 선글라스를
그래서 제가 볼
글쎄요. 한번 생각 좀.
벗고, 예.
안 그러셔도 정 좀.
왜냐면 요즘에, 요즘에 박상민 씨도 선글라스를 벗었거든요.
그렇죠, 예.
맞아요. 정 그러시면 저희가 좀 분장으로 해서 벗었는데 선글라스 좀 그려드릴게요.
눈을 붙였어. 아, 선생님 반갑습니다. 예. 자, 오늘 저희 스타킹 어떠한 이유로 찾아주셨나요?
교수님.
차홍 씨, 네. 셀프 헤어법, 머리만 셀프 하는 거 아닙니다.
어.
예. 관상도 셀프할 수 있습니다. 제가 복 있는 관상 셀프하는 거, 예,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좋습니다. 예.
여기를 보시게 되면은 동근 얼굴 유형이 가장 복 있는 관상의 일반적인 얼굴 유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거기 있어요, 여기. 보통 얼굴이죠? 네. 네.
머리가 시작되고 이마가 시작되는 요 부분부터 눈썹이 시작되는 요 부분까지를 처녀눈, 주로 삼십 세 전후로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어.
네.
눈썹서부터 코까지 여기를 중년눈 해서 오십 세까지의 기간, 코서부터 턱까지 여기를 칠십 세 말년눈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자, 그러면은 이마는 어떤 이마가 좋은가? 그림에서도 나와 있듯이 넓고 둥글고 붉은 환한 빛이 나오면서 그리고 앞으로 돌출된 듯한 요런 이마가 좋은 겁니다.
어, 쌤이 한번 바로 봐주세요.
<laughs>
쌤이 형 이마가 아주, 예, 어, 예, 도톰하게.
예, 아, 이마 아주 좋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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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마 저 정도면 아주 복 있는 이마에 해당할 수가 있습니다.
아, 정말요?
어.
요 이마가 넓으면 어떤 게 좋으냐? 일단 삼십 세까지이기 때문에 부모 운이 좋고요. 부모님 좋은 분을 만날 수 있고, 요때는 공부할 기간이에요.
네.
그래서 공부를 잘할 수 있고, 취직도 잘하고, 좋은 사람하고 혼인도 할 수 있다.
어.
예.
그런 다음에 눈썹부터 코까지.
네.
여기가 이제 전택궁이라 그래가지고 눈썹하고 눈 사이 간격이 클수록 부동산하고 인연이 좋다.
예.
이런 분들은 부동산 재테크를 하셔도 됩니다. 눈은 마음의 창이라 그러거든요.
어.
맞습니다.
예, 마음이 맑은 사람은 눈동자도 밝게 빛나고요.
네.
흑사백이 분명합니다. 그리고 요 눈 밑에 이렇게 시커멓게 다크서클 현상이 일어난 것은 요것은 부부지간의 금술도 안 좋고 또한 집안에 우환도 생기고 요런 눈입니다. 눈 부분을 일단 봤을 때 요 밑에 애교살이 이렇게 나와 있어야 되는 겁니다. 이특시처럼 요게 없어도 안 되고 너무 심해도 안 되고 이렇게 적당히 균형 맞춰서 들어가줘야 되는 거고요.
자, 저 코예요.
다음에 코. 이 코가 참 잘생겼습니다. 그런데 이제 일부 여성분들은 이 코를 이렇게 안 만들고 뾰족하게 세우는 경우가 있어요. 코는 이렇게 힘있게 쫙 길게 내려왔다가 끝에서 코 망울을 하고 콧구멍 이렇게 딱 뭉치게 마늘 끝처럼 복주머니 끝처럼 이렇게 딱 생겨야지 돈이 딱 붙는 겁니다.
지금 우리 그 성형외과 전문의 김종명 선생님의 코가 정말, 그쵸?
선생님께서, 예.
어때요? 지금 끝에 뭐, 뭐가 이렇게 있고, 예.
발레 성형외과 선생님이 아니시죠. 예.
아.
예, 돈하고 인연이 많습니다. 예, 아마 손님이 상당히 많으실 거예요.
아.
그렇지 않은데요.
아. 야, 성형외과 의사님이 얼굴 지적을 받는데 좋아하세요?
좋아하십니다. 예.
어.
행복해요.
코끝에 점 있는 거. 이거 섹시점이라 그래가지고 상당히 많은 젊은 여성들이 코 위에 이 점을 만들어서 다니는 경우도 있는데 좋지 않습니다. 단 결혼을 안 한 미혼들은 찍고 다녀도 좋습니다. 왜? 섹시점이니까. 다음에 이 코 끝서부터 위에 입술 여기 인중 길수록 수명이 늘어난다.
네네.
어, 붐 씨는 장수해서 좋으시겠어요. 백 년 뒤에 스타킹 장수 할아버지로 출연하시면 되겠어요.
아, 저, 저는 너무 길어서 좀 문제예요.
예.
딱 오늘 나와서 보니까 누가 연상이 되냐면 최홍만 씨의 그 긴 얼굴하고 딱 비슷하게 연상이 됩니다.
예.
예. 아, 좋은 뜻으로 얘기한 겁니다.
좋은 뜻이에요.
아, 좋은 뜻이에요.
좋은 뜻이에요.